Hi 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3월 11일에 마니랜드가 4주년을 맞이했습니다. 호! 4년간 마니랜드를 봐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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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오늘 4주년 콘텐츠로는 제가 4년 전에 처음 올렸었던 바로 그 체리밤 하트쉐이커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또 드디어 많은 분들이 요청 주셨던 하트쉐이커 키트도 온라인 스토어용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이걸 이번 4주년 이벤트로 랜디분들께 풀 키트로 30분께 나눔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마니랜드 하트쉐이커 만들기 튜토리얼의 2023년 최신판입니다. 하트쉐이커 튜토리얼 올린 지 사실 진짜 오래됐더라고요. 오늘 튜토리얼은 이액형 레진으로 제작하는 정석 하트쉐이커 만들기 방법, 이액형이 아직 어려운 것 같은 분들을 위해서 UV 레진만으로 제작하는 미니 하트쉐이커 만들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선 이 이액형 버전의 큰 하트쉐이커 튜토리얼부터 시작해볼게요. 이 하트쉐이커 키트는 기본적인 하트쉐이커 키트와 레진과 필수 도구들이 포함된 패키지들로 나뉘어져 있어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개를 묶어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작업할 땐 안전규칙 꼭 잘 지켜주시고 바닥엔 실리콘 매트, 없다면 비닐보 깔고 시작해주세요. 우선 전자저울에 비커를 올린 다음에 레진 15g을 준비하면 됩니다. 마니랜드 1:1 비율 레진 기준으로는 주제 8g, 경화제 7.2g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조색제를 넣어주세요. 저는 이 뽀글아트 몰드 버전을 4년 전에 체리밤 쉐이커로 만들어 볼 거라서 핑크색 조색제에 두 방울 넣어주었어요. 기본 A타입 하트쉐이커 몰드 버전에는 크림타입 조색제를 소량 콕 찍어서 넣어주었습니다. 레진이 충분히 잘 섞이도록 실금이 사라질 때까지 약 3분간 섞어주세요. 잘 섞였으면 취향에 따라 글리터를 안쪽에 넣어줍니다. 뽀글아트 체리밤 쉐이커 버전에는 이번엔 기본 핑크색 글리터와 홀로그램 글리터 혼합 모양 버전으로 듬뿍 넣어주었어요. 다른 버전에도 듬뿍 넣어주었습니다. 글리터도 마저 잘 섞어준 다음에 하트쉐이커의 틀 부분을 채워주세요. 이 상태로 8시간 정도 경화시켜줍니다. 경화가 완료되었다면 뒷면 도밍 작업을 먼저 해줄게요. 도밍용으로는 주제 1g, 경화제 0.9g만 넣어주세요. 굉장히 소량이기 때문에 특히 소수점 전자저울로 아주 정확하게 재주셔야지만 단단하게 굳으니까 조심해주세요. 그 다음 3분간 기포가 최대한 덜 생기도록 천천히 저어줍니다. 뽀글아트 몰드의 경우에는 겉부분에 몰드가 1mm 정도 더 높아서 탈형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손쉽게 뒷면 도밍을 할 수 있어요. 레진을 몰드에 이렇게 마저 부어주세요.
일반 하트쉐이커의 경우에는 우선 먼저 탈형해줄게요. 짜잔, 반짝반짝 귀엽게 나왔죠? 뒷면은 평평해지도록 사포질을 꼼꼼하게 해줍니다. 아래 물티슈를 이때 깔면 가루가 덜 날려요. 그리고 하트쉐이커 모양에 맞춰서 선을 그려준 OHP 필름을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틀 부분에 UV 레진을 안쪽을 중심으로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필름지를 위에 덮어주세요. 혹시 레진이 부족해서 기포가 생긴 부분이 있다면 그 틈 사이에 레진을 흘러넣어서 꽉 채워주세요. 이 상태로 2분간 경화시켜주세요. 경화가 완료되었으면 준비한 이액형 레진을 위에 조금씩 덜어 올려가면서 레진을 밀어주며 뒷면 doming, 코팅 작업을 진행해주세요. 이 방법 말고 뽀글아트처럼 몰드 상태에서 표면 장력을 사용해서 똑같이 할 수 있기는 한데 저는 이 doming 방법이 조금 더 볼록한 느낌이랄까? 그 동그랗고 귀엽게 마감되어서 몰드 상태에서 doming 작업을 하는 것보다 이 편을 더 선호합니다. 이대로 넉넉히 하루 기다려줄 건데요. 만약 기포가 너무 많이 생겼다면 조금 기다렸다가 위에 올라온 기포들은 라이터로 제거해주세요. 하루 지나 경화가 완료되었으면 제일 신나는 내용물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취향과 생각한 컨셉에 따라서 내용물을 자유롭게 한번 채워보세요. 우선 저는 일반 하트 버전에는 와글와글한 장난감 느낌으로 마음껏 채워봤어요. 큰 파츠들도 좋지만 쉐이커의 소리를 더욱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제가 사랑하는 비눗방울 파츠들을 추천드립니다. 소리가 엄청 풍부해져요. 뽀글아트 쉐이커의 경우에는 몰드에서 탈형부터 해볼게요. 아, 완전 그 4년 전 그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조금 묘해졌습니다. 내용물도 최대한 비슷하게 깔끔하게 작업될 수 있도록 고민했는데요. 일단 체리 파츠 하나에 오로라 코팅 비즈 화이트 색상을 넣어주고 오도독 하트 비즈도 포인트로 넣어줬어요. 여기에 이 쉐이커의 소리를 담당해줄 캔디팝 볼 파츠도 넣어줄 건데요. 쉐이커와 어울리는 분홍색, 연분홍색, 연보라색 컬러들을 위주로 다양한 크기의 구슬들을 채워주었어요. 내용물을 원하는 대로 다 채워주었으면 이제 UV 레진을 하트라인 안쪽 부분에 잘 발라줍니다. 이때 파츠에 닿지 않게 조심하세요. 모양에 맞는 OHP 필름을 잘라준 다음 윗부분을 막아줍니다. 이 상태로 2분간 램프에 경화해주세요. 경화가 완료되었으면 이제 또 자유롭게 쉐이커 상단을 꾸며보겠습니다. 저는 금속 알파벳 스티커를 사용해서 기본적으로 문구를 적어주었어요. 체리밤 버전은 4년 전이랑 똑같이 bomb을 적어주었습니다. 이 문구를 적을 때 팁은 가운데 알파벳부터 시작해서 중심을 잡은 다음에 양옆으로 뻗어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 알파벳이 깔끔하게 작업하기 은근 까다로워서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소요되실 거예요.
알파벳 문구 위에 UV 레진을 발라준 다음 꾸며줄 주변 부위에도 UV 레진을 소량 발라줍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달별 파츠들을 이용해서 꾸며줄게요. 이 상태로 1분간 더 경화시켜서 파츠 위치를 고정해줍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윗면 doming 작업을 해줄게요. 아까랑 똑같이 주제 1g, 경화제 0.9g, 소수점 전자저울로 정확하게 재준 다음에 천천히 3분간 교반해주세요. 그리고 하트쉐이커 윗부분에 조금씩 뿌린 다음에 막대로 밀어서 면을 채워줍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레진을 뿌리면 넘칠 수 있으니까 조금씩 추가하는 느낌으로 진행해주세요. 만약 기포가 보인다면 나무 막대로 올려서 터뜨려 주시거나 라이터로 표면을 훑어주면 기포가 사라집니다. 참고로 여러분, 라이터는 레진이 몰드 안에 있을 때는 오래 사용하면 몰드랑 레진이 붙을 수 있으니까 짧게만 꼭 사용해주세요. 이 상태로 하루 동안 경화시켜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그럼 이제 키링을 달기 전에 UV 레진으로 하트쉐이커 만들기 방법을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진짜 제가 초보자용으로 제작한 거라서 만들기 왕쉬워요. 미니 하트쉐이커 몰드에 물점도 UV 레진을 가득 다 채워줍니다. 이게 만약에 미니 하트가 아니라 큰 하트 쉐이커였다면은 이렇게 한 번에 채우는 것보다는 단을 여러 단으로 나뉘어서 경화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번에 아예 몰드 뒷면까지 다 UV 레진으로 채워주었어요. 그리고 투명 레진 안쪽으로 화려한 홀로그램 글리터들을 밀어 넣어줄게요. 만약 저처럼 이렇게 투명 레진이 아니라 색깔을 넣고 싶은 경우에는 지금 UV 레진으로 작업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너무 색을 진하지 않게 작업해 주셔야지 UV 램프 빛이 잘 투과해서 정상적으로 굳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상태로 앞뒤로 각각 3분씩 충분히 경화시켜 주었어요. 경화가 완료되었으면 틀에서 탈형해줍니다. 아마 저처럼 UV 레진 수축 현상 때문에 완전 깔끔하게 완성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사실 이 수축 현상 때문에 저는 쉐이커 만들 때 UV 레진보다 이액형 레진을 더 선호하고 추천하는 편입니다. 아니면 UV 레진으로 여러 단을 또 나눠서 작업하면 이 현상이 조금 완화되기도 해요. 자, 이제 안쪽에 신비로운 나비 파츠를 포인트로 하나 넣어주고 작지만 풍부한 소리를 담당해줄 비눗방울 파츠도 빼먹지 않고 넣어줍니다. 또 하트 모양으로 OHP 필름을 잘라준 다음 하트 틀 부분에 UV 레진을 군데군데 떨어뜨려 꼬치를 사용해서 얇게 펴발라줍니다. 이 상태에서 필름지를 덮은 다음에 램프로 1분 경화시켜줄게요. 여기에 또 상단을 꾸미실 분들은 꾸미셔도 괜찮고 아니면 저는 그냥 이대로 윗부분에 똑같이 UV 레진을 올려서 doming 작업까지 해주겠습니다. 혹시 기포가 있다면 라이터로 없애주세요. 이 상태로 3분간 경화시킵니다.
만약 경화되고 나서 표면에 기포구멍이 생겼을 경우에는 한 번에 너무 센 빛이 쐬어져서 그럴 수도 있어요. 혹은 아직 끈적임이 남아있다면 램프에 조금 더 구워주시거나 햇빛 아래 반나절 방치해주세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의 하트 쉐이커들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키링을 또 달아주어야 하잖아요. 근데 키링은 중복되는 도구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또 별도 키링 달기 세트로 만들었어요. 만약에 키링을 많이 제작하실 분들은 이 키트에 있는 수동 핸드 드릴보다는 자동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키링 다는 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쉐이커 본체를 한 손으로 잡은 다음에 구멍을 뚫어줄 부분에 1.2mm 드릴을 끼운 핀 바이스를 끝부분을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밀어주면서 돌려주세요. 꼭 밀면서 같이 돌려주셔야지 안 그러면 핀이 안쪽으로 밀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핀에 UV 레진을 발라주고 롱 노즈를 사용해서 하트 쉐이커 안쪽에 넣어주세요. 만약에 이때 조금이라도 구핀이 뻑뻑하게 들어가고 힘으로 넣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늘 말하듯이 당장 중단하고 드릴로 더 뚫어주신 다음에 넣어주세요. 안 그러면 구핀 부러집니다. UV 레진으로 레진을 굳힌 다음에 롱 노즈로 오링을 집고 오링 반지를 사용해서 오링과 키링을 연결시켜주시면 완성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제작한 이 하트쉐이커를 만들 수 있는 키트들 4주년을 기념해서 여러분께 이 뽀글 하트 버전 10개, 일반 하트 버전 10개, 미니 하트 버전 10개 이렇게 총 30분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설날 이벤트도 수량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더 많이 보내드리려고 준비했다고요. 물론 하트쉐이커 키트랑 레진 도구까지 들어가 있는 패키지까지 풀로 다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란에서 확인해주세요. 또 이 패키지들은 모두 스토어에서 할인 판매도 진행 중이니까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4년 동안 마니랜드 채널 봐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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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4주년도 맞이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기뻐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즐거운 시간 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는 마니랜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함께 해주실 거죠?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5년차 활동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